어떤 여성들을 신여성으로 불렀는지에 대한 정의가 그렇게 명확한 것은 아닙니다. 그 몇몇 선구자 여성들을 신여성이라고 부르기도 했고요. 고등교육을 받은 여성들을 이 범주에 포함시키기도 했습니다. 이 신여성이라는 용어는 문화적인 변화와 좀 관련이 있는데요. 1920, 30년대에 문화정치를 표방을 하면서 수많은 잡지들이 발간이 됩니다. 여성 관련해서는 신여자, 신여성, 신가정이라는 잡지들이 발간이 되면서 여성에 관한 담론들이 굉장히 풍성하게 생산이 되죠. 특히 1923년도에 신여성이라는 잡지가 창간이 되면서 이 용어는 아주 대중적인 용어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 신여성이라는 용어가 대중적으로 친숙하게 되면서 전통적인 여성과는 다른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한 여성을 하나의 집단으로 부각시키는 역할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신여성의 등장은 단지 조선사회의 현상만은 아니었습니다. 1914년 제1차 세계대전과 1917년 러시아 혁명 전후로 봉건체제가 붕괴가 되고 새로운 사회 질서에 대한 열망이 표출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자유와 평등, 민주주의, 사회주의의 신사조가 물결을 치게 되고요. 이런 그 신사조의 영향으로 인해서 봉건적인 인습에 억압받고 있는 여성들의 삶에 대한 비판적인 자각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여성과는 다른 신여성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 여성들이 New Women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